안녕하세요, 지수부입니다. 오늘은 간단 레시피 7번째 황태 해장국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애주가분들 술 드시고 다음날 해장에 대한 고민 많으시죠? 오늘 황태 해장국은 뒤집어진 속을 확실하게 잡아줄 수 있는 메뉴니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타이틀이 간단 레시피인 것처럼 만드는 방법 또한 매우 간단합니다. 이제 출발합니다. 먼저 황태를 준비해 두시고 계란과 파, 고명 역할을 할 청양고추, 콩나물 준비해 두시고요. 황태는 물에 잠시 불려서 물기를 완전히 제거한 후 가시를 먼저 제거해 줍니다. 가시 제거 과정이 상당히 시간이 걸려 마눌님이 담당했습니다. 드시다가 가시가 입안에 상처를 내게 되면 해장이고 나발이고 기분이 확 잡친 경우가 저는 더러 있었습니다. 가시가 없어야 애들이 먹는데 부담이 없겠죠. 이제 기본 재료 준비. 두부는 예쁘게 한 입에 쏙 들어갈 정도의 크기로 썰어주시고 다음 파 어스 썰어 준비합니다. 다음은 칼칼한 맛과 고명 역할의 청양고추 작은 거 2개 썰고요. 양파도 멋지게 썰어 준비합니다. 재료는 한 곳에 두고 계란 한두 개를 전광석의 속도로 마구 후려줍니다. 참기름을 팬에 두르고 물기를 뺀 북어를 투입합니다. 아, 제 파자마가 나왔네요. 중요한 장면이라 한번 쪽팔리고 말지 이것을 편집할 수 없었습니다. 200만, 아니 200명 구독자분들께 심심한 사과 말씀드립니다. 북어를 강불에 딸딸 볶다가 국간장 2스푼 넣고 간장 베이스가 북어채에 흡수될 수 있게 더 볶아주다가 후추도 갈아 넣어줍니다. 저는 후추를 처음 볶는 과정에 넣어 북어에서 날 수 있는 잡맛을 잡아줍니다. 이제 색이 노릇이 올라오면 처음부터 많은 양의 물을 붓지 마시고 3분의 1 정도만 부어 끓이면서 국물을 1차로 우려냅니다. 여기서 사용하는 국물은 멸치 우려낸 육수도 좋습니다. 저는 간단 레시피이기도 하고 북어 자체에서도 충분히 뽀얀 국물을 얻을 수 있어 그냥 생수를 사용했습니다. 뚜껑을 덮어 북어의 진을 완전히 빼줍니다. 그 후 뚜껑을 오픈해서 준비한 콩나물을 넣어주시고 뽀얗게 1차 육수가 우러나면 이제 남은 물을 추가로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야 국물이 잘 우러납니다. 콩나물의 오와열을 맞춰 잘 정돈해 준 뒤 다시 뚜껑을 닫아 한 소끔 끓여줍니다. 정말 시원하게 잘 끓고 있네요. 새우젓은 식성에 맞게 적당히 넣어 간을 해주시고요. 새우젓이 들어가야 국물이 시원해집니다. 잘 끓고 있는 국물에 썰어 준비해둔 두부와 양파, 청양고추 등을 넣어주시고요. 야채가 들어가니 훨씬 먹음직스러워 보이네요. 깔끔한 국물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파만 넣어 드셔도 되고요.
저는 풀어놓은 계란을 살포시 투하해 줍니다. 뭉치지 않게 고루 저어가며 계란이 다 풀어지면 아무래도 국물이 텁텁해지겠죠. 이제 파를 넣어줍니다. 계란 형태가 틀어지지 않게 육수 부어가며 끓여줍니다. 이제 맛있게 끓여진 황태해장국을 그릇에 담아냅니다. 저 뽀얀 국물 생각보다 시원하고 얼큰합니다. 이제 완성입니다. 두부와 계란이 들어있어 별도 밥을 챙겨 먹지 않아도 해장으로서 식사 대용으로 충분합니다. 술 드신 다음 날 꼭 한번 해 드셔보세요. 전 요리 과정을 지켜보던 복길이도 입맛을 다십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